테슬라가 가야 시장이 간다. 미주놀의 테시간 백팔십육 번째 영상입니다. 여러분, 테슬라 영상만 백팔십육 번째. 최근 들어서 저희 미주놀 구독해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셔서 제가 안내 말씀 잠깐 드리면, 저희 미주놀은 뭐 매머드급 대형 채널은 아니고요. 작지만 강한 채널. 그리고 제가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계속 안전 얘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미주놀은 쇼 채널입니까? 무슨 공매도 채널입니까? 하는 궁금증을 갖고 계신데 그렇지 않고요. 저희 A반하고 챔피언들한테도 제가 끊임없이 얘기하는 게 숏은 결정적일 때만 쳐야 된다. 숏은 결정적일 때만 해야 된다. 미국에서는 개인도 숏을 칠 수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다만 지금 시장의 상황이 지금 시장의 상황이 큰 수익을 내는 그 시장이 아니라 우리의 자산을 지켜나가야 되는 시장입니다. 축구로 말하면 지금 전원 공격이 아니라 수비해야 될 때예요. 수비. 우리 자산을 지켜야 될 때예요. 그래서 시장이 좀 방향성을 잡고 시장이 좀 안정화되면 그때 들어가야 될 때입니다. 여러분, 며칠 전에 올려드린 피터 린치의 인터뷰에서도 피터 린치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시장이 어렵고 하락장일 때 자기는 시장보다 좋은 수익을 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결국은 피터 린치나 워런 버핏이나 수많은 전설들도 하락장, 폭락장일 때는 지켰고요. 시장이 좋아질 때 과감히 베팅했고요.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길지 않습니다. 어제 심리적 일 차 지지선 이백이십 불이 깨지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무너져 버렸습니다. 속절없이 무너져 버렸습니다. 자, 지금 테슬라의 하락이 심상치 않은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고요. 지금 일론 머스크 일본에 가 있다고 지금 나오는데 빨랑 돌아와야지. 거기서 뭐하니 너 지금? 자, 테슬라가 반등을 위한 두 가지의 마지막 히든 카드가 있습니다. 이것을 영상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백이십 불 지지선이 무너졌는데 하루 만에 이렇게 무너질 줄은 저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제가 어저께 오늘 테슬라의 반등각을 위해서 두 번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손절을 다 해버렸어요. 두 번 매수를 했는데 왜 손절을 했냐고요? 예, 하락의 그 하방 압력이 심상치가 않아서 이 정도면 바닥 다지고 이제 올라오겠다 싶어가지고 롱 포지션으로 들어갔는데 아니었고요. 어저께 오늘도, 오늘도 이 정도면 바닥 다지고 들어오겠다 싶어서 들어갔는데 아니었어요. 지금 뭐 애프터 마켓에서 조금 마지막에 장 끝날 때 좀 올린 그런 모습이 있지만 그거 갖고는 택도 없고요. 자, 하나씩 하나씩 지금 짚어가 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 이 친구가 누군지 아시죠? 예, 얼마 전에 테슬라를 사임한 씨에프오죠. 어? 자크, 자크 커크혼이라는 친구인데, 사실 이 친구의 테슬라에서의 비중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일론이가 좀 사이코잖아요. 그러니까 일론과 다른, 다른 이 직원들과의 굉장히 중요한 다리 역할을 해주는 친구였는데 특별한 사임 의사를 밝히지 않고 사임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예전부터 테슬라의 주가의 움직임과 테슬라의 핵심 인원들, 테슬라의 핵심 초창기 멤버들의 헤어짐을 보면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지만 항상 테슬라에서 일론 머스크를 보면서 안타까운 게 왜 자기 사람을 끝까지 책임지지 못할까? 그들이 떠나가고 난 다음에 어김없이 테슬라 주식이 하락했다라고 하는 것, 우연의 일치일까요? 예전에는 일론의 동생인 킴벌리 머스크가 그렇게 팔아만 대면은 테슬라가 내리더니 그것도 우연의 일치였을까요? 우연치고는 너무 그렇지 않습니까? 자, 지금 보면 자, 테슬라의 여기 보면 이피에스 에스티메이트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후로 최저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썸, 그 썸네일에서 제목에 이런 얘기를 썼잖아요. 이번 하락이 심상치 않은 이유. 음, 지난번에는 그래도 승부수가 먹혔어요. 일월 달에 어떤 승부수 가격을 인하했잖아요. 그때도 시장에서는 걱정 반 우려 반, 응? 걱정 반 우려 반 기대 반 이게 막 섞여 있었고, 저희 미주놀에서도 야, 이 승부수가 통할까? 통할까? 가격을 하락했, 가격을 낮췄다고 하는 것은 그동안 테슬라가 수많은 전, 자동차 회사들, 뭐 포드를 비롯해서 수많은 폭스바겐 자동차들을 따라오지 못할 만큼 테슬라만의 강점이 뭐였죠? 마진율이었죠. 한 대를 팔고 난 다음에 남는 그 마진율이 어마어마했잖아요. 그쵸? 근데 그거 스스로를 포기하는 거였거든요. 포기할 수밖에 없었는데, 근데 그때 이제 일론이 했던 말이 뭐냐면, 그쵸, 마진율은 줄어들지 모르지만 전체 시장에서 마켓에서의 그 주도권을 뺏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마켓에서 다 먹어버리겠다라고 하는 그 전략이었거든요. 자, 근데 이번에 두 번째, 어, 뭐 여러 중간중간에 많이 하락을 했지만 크게 따져서 두 번째 가격이나 카드를 꺼냈잖아요. 중국이 사실 심상치가 않았죠. 중국이 지금 저 모양 저 꼴이 아니면 중국에서 가격 하락을 할 이유가 없죠. 뭐 지금 테슬라 뭐 모델 하이랜드도 지금 중국에서 출시된다고 하는데, 뭐 하이랜드 모델이 출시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응? 뭐 사이버 트럭이 나오면은 테슬라가 반등하겠다. 그건 테슬라를 진짜 몰라서 하는 얘기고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이번에 승부수가 심상치 않은 이유는 뭐냐면, 이미 가격 인하를 통해서 마켓에 대한 주도권을 유지하는 것은 성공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딜리버리, 응?
테슬라의 딜리버리의 그 통계를 봐도 성공을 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그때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가격 인하라는 승부수를 띄웠는데 박리다매죠. 판매량이 그것을 채워주지 못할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죠? 좌충수를 두는 거죠. 이번이 왠지 그러한 분위기라는 느낌이 계속 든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꼭 테슬라 주가가 하락할 때 이 일론이 딴짓을 하는 그런 특이한 점. 아, 오늘 영상이 자꾸 좀 새길로 빠지는데 왜 일본에 갔는지 모르겠네. 지금 테슬, 일론아, 너가 지금 일본에 갈 때니? 응? 지난번 테슬라 주식이 어려울 때도 월드컵 가가지고 구경하더니 지금 정신 차려야 되죠. 이번 하락이 심상치 않은 이유 아시겠죠? 지금 이번 하락이 심상치 않은 이유, 테슬라의 반등 모멘텀이 지금 부족해요. 제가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유튜브에서도 테슬라에 대해서 좀 우호적으로 이야기하는, 늘 테슬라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꿈을 이야기하는 유튜버도 영상을 다 들어봤는데 고작 한다는 이야기가 사이버 트럭이 빨리 나와야 된다. 근데 저는 좀 생각이 틀립니다, 여러분. 사이버 트럭 호재는 이미 선반영이 충분히 됐어요. 오히려 사이버 트럭이 나오자마자 사이버 트럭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기 때문에 그 기대치가 채워지지 못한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 사이버 트럭의 가격이 아직 정확하게 책정되어 있지 않잖아요. 너무 비싸게 책정되어 있다든지, 또 막상 했는데 뭔가 문제가 발생했다든지 라고 한다면 오히려 사이버 트럭의 출시가 테슬라의 발목을 붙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너무 길게 얘기하지 않겠고, 이 친구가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 이 친구? 이 친구가 거버 가와사키라는 친구인데, 어, 이티에프를 운영하는 투자사 이제 씨이오예요. 근데 일론 머스크는 되게 친하죠. 근데 이번에, 이번에 본인의 이티에프에서 테슬라가 늘 일 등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일 위 자리를 갈아치워버렸어요. 그만큼 테슬라를 많이 팔아버렸다는 거죠. 테슬라가 일 위였거든요. 이 위가 엠지엠이었고 삼 위가 마소, 사 위가 엔비디아, 오 위가 애플, 육 위가 알파벳이었는데 실제 이티에프가 있어요. 이 친구 이티에프가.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이티에프 이름이 뭐냐고요? 지케이, 지케이, 골키퍼 지케이. 테슬라를 팔아버리면서 지금 테슬라 일 위 자리를 엠지엠에 내줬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친구뿐만 그렇지 않죠. 테슬라 이천 불 간다라고 계속 이야기하는 돈나무 언니도 지금 지난주부터 테슬라를 계속 팔아대고 있습니다. 왜 팔아대죠? 추가 하락이 예상되니까. 추가 하락이 예상되니까. 지금 보면 이게 테슬라의 기술적 분석인데요. 이미 테슬라의 이 기술적 분석을 보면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자, 추세선이 꺾여버렸고요. 그쵸? 그 다음에 이미 오십일 선을 아래로 내려왔고요. 이제 조금만 더 내려오게 되면은 이백일 선을 터치하는 직전까지 오게 되거든요. 심상치가 않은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육 개월 동안의 테슬라의 주가가 얼마나 많이 하락됐는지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테슬라가 반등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반등을 위한 마지막 카드 두 가지.
제가 테슬라를 계속 생각을 했어요. 어제도 손절하고 오늘도 손절하면서 테슬라가 반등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그랬더니 그 해결을 애플에서 찾았습니다. 맞습니다. Buyback입니다. 자, 이미 작년 테슬라의 그 컨퍼런스 콜에서 일론이 언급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얘기를 했죠. 왜 너희는 buyback 안 하냐? 왜 자사주 매입 안 해? 그랬을 때 일론이 어떤 답변을 했냐면 이미 우리는 이 디베이트, 이 바, buyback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얘기를 나눴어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five billion에서 ten billion까지는 자사주 매입에 쓸 돈이 있다라고 얘기를 이번에 한 게 아니라 네, 지지지난번, 지지지난번 conference call에서 buyback에 대한 승부수를 던져야 됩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아마존도 스플릿했고 구글도 스플릿했고, 제가 갑자기 스플릿 얘기를 왜 하냐면요. 아마존과, 아마존과 구글이 이미 꺾여서 내려오고 있는 상태에서 스플릿을 하게 되면 약발이 별로 없어요. 아마존이 그때 삼천 불 중심으로 이천구백, 뭐 삼천오백, 삼천육백, 삼천칠백 같은 그때 스플릿을 했다고 한다면 저는 아마존이 사천 불을 넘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넘었다가 내려오더라도. 테슬라는 스플릿을 타이밍 놓치지 않고 하기로 유명하잖아요. 얼마 전에 한 거는 좀 늦었죠. 이번에 buyback의 승부수를 띄워야 된다고 생각해요. Buyback의 승부수를 던지면 테슬라의 반등의 모멘텀이 만들어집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자, 공식적으로 테슬라 가격 인하에 대한 것을 못 박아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한번 우리 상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만약에 테슬라를 살려고 그래요. 집에 차가 하나도 없는 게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another car를 하나 살려고 그러는데 테슬라가 자꾸 지금 가격을 하락한다는 겁니다. 저 같으면 좀 더 기다릴 것 같아요. 왜냐하면 테슬라에서 계속해서 가격 하락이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다라는 얘기를 자꾸 흘리거든요. 여러분, 일주일 기다렸다가 더 저렴하게 산다면, 제가 어제 보여드렸잖아요. 작년에 산 사람과 올해 산 사람이 앞자리가 칠에서 사로 바뀐 걸. 중국에서는 가격 인하했다고 지난 일월 달에 가서 막 항의하고 막 난리 났었잖아요. 한 달만 기다려서 테슬라를 만 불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일주일 더 기다려서 테슬라를 오천 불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기다리지 않을까요? 무슨 말이냐면 가격 인하는 더 이상 없다라고 하는 것을 던지지 않으면, 승부수를 던지지 않으면 계속해서 이렇게 무슨 횟집에, 어, 횟값처럼 이렇게 계속 시가라 그러죠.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제가 지난번에 카맥스 가서 그 직원하고도 그런 대화를 나눴잖아요. 테슬라가 가격을 계속 up and down 시키니까 중고차 가격에 테슬라 가격 조정하기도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자, 뭐 카맥스는 차치하고라도 더 이상 가격 오, 최소 올해는
Using your voice, you can tell me to play music, look up a topic on Wikipedia, or check the weather.
알렉사 stop. 죄송합니다. 최소 올해는 더 이상의 테슬라 가격 인하는 없다라든지 라고 하는 가격에 대한 fix된 언급, 그 다음에 buyback에 대한 두 가지, 이 두 가지의 승부수를 던질 때만이 테슬라가 하락을 멈추고 반등의 실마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일단은 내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이 선물 옵션 만기일이었고, 뭐 지금 여러, 오늘 금리가 너무 올라서 시장이 빠지기 때문에 함께 묻어서 내려간 것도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이백이십 불이 무너졌기 때문에 일단 지지가 되고 내일은 더 이상 추가 하락 없이 최소한 이 분으로 마무리가 되고 주말에 좀 분위기 바꿔서 월요일부터 다시금 상승으로 turnaround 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그럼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됐다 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리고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테슬라 영상에는 댓글창을 닫았습니다. 저희 미주놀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테슬라를, 테슬라를 롱을 치든 숏을 치든 일단 어떤 주식이든 우리에게, 투자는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주는 주식이 좋은 주식이다 라고 하는 전제하에 테슬라를 비롯해서 모든 주식을 냉정하고 균형감 있게 바라보는 시각을 유지하고자 합니다. 이런 저희의 의도와 노력에 동의하시는 분들은 미주놀 가족이 될 자격이 있으십니다. 고맙습니다.